안녕하세요, 칼리아입니다. 오늘은 저번 커뮤니티에서 말씀드렸던 4가지 제품의 알리 익스프레스 할인 쿠폰을 가져왔는데요. 이 소식은 저번 예고보다 좀 더 큰 할인으로 가져왔고요. 쿠폰 적용하면 진짜 저렴하게 무료 배송으로 빠르게 받을 수 있으니까 구입하려고 했던 제품 있으면 이런 기회를 노리는 게 좋겠죠? 첫 번째는 가성비가 너무 좋다고 리뷰했었던 구조독의 매직키보드. 얘는 입소문도 많이 나고 인기 있던 키보드라 사실 따로 설명이 필요 없죠. 최종 할인가 37달러, 7일 무료 배송에 선착순 100대 가져왔습니다. 1세대도 리뷰했었고 2세대 포고핀 버전도 얼마 전에 리뷰했었는데 신상이 나왔지만 가성비로는 1세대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일단 얘로 넣어봤고요. 제품의 자세한 리뷰는 아이링크에 걸어둘 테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옵션을 선택해야 해서 이번엔 일단 수요가 더 많은 11인치로 해봤는데요. 12.9인치나 2세대 버전도 아쉬워들 하셔서 원하시는 분들 댓글에 써주시면 이것도 다음번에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 방법은 더보기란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하면 현재 상세 페이지 가격 52달러인데 구매하기로 넘어가면 구매 세이브 자동 할인 8달러가 바로 적용되고 프로모션 코드에 칼리아 02를 대문자로 입력 후 적용 누르시면 추가로 7달러 더 할인돼서 최저가 37달러에 구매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샤오미 미지아 전동 드라이버 키트입니다. 얘도 너무나 유명한 애죠? 최종 할인가 14.71달러, 7일 무료 배송에 선착순 50대 가져왔습니다. 구성품은 드라이버 본체와 USB-A to C타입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가 있고요. 와, 디자인이 군더더기 없이 진짜 깔끔하죠? 상단을 누르면 내부 케이스가 열리고 안에는 이렇게 전동 드라이버와 헤드 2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필요한 헤드를 그냥 넣으면 자력으로 결합이 되고 모터 세기 1번, 2번, 돌리는 방향 오른쪽, 왼쪽, 끝. 쉽죠? 그리고 충전할 때는 동봉되어 있던 케이블을 여기에 꽂아서 충전하시면 됩니다.
이런 작은 제품들 할 때 전동 드라이버 꺼내기 귀찮아서 대충 도라로 했었 아주 딱인 것 같아요.
만약 힘이 좀 딸릴 경우에는 앞부분을 수동으로 살짝 푼 다음에 돌려주시면 됩니다. 각 칸에도 자석이 있어서 거치가 쉽지만 이 부분에도 자석이 있어서 잠깐 놓을 때 여기에 놓을 수 있도록 해줬는데 소비자 입장에서 이런 세심한 깨알 참 좋아요. 이런 드라이버에 비해 납작하고 슬림해서 보관도 너무 좋고 하나 있으면 요모조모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괜찮은 제품입니다.
사실 드라이버인데 너무 이쁘잖아.
구입 방법은 더보기란 두 번째 링크 클릭하면 현재 상세 페이지 가격 22.71달러인데 구매하기로 넘어가면 구매 세이브 자동 할인 4달러가 바로 적용되고 프로모션 코드에 칼리아 02를 대문자로 입력 후 적용 누르시면 추가로 4달러 더 할인돼서 최종 14.71달러에 구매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핸드폰, 에어팟, 애플워치가 다 무선 충전되는 3in1 보조 배터리인데요. 최종 할인가 16.6달러, 10에서 14일 무료 배송에 선착순 50대 가져왔습니다. 얘는 제품 특성상 셀러 측 창고 발송이라서 7일 배송은 아니지만 세 가지의 쿠폰이 적용됩니다. 이전 버전은 디스플레이가 없었는데 이번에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업그레이드 버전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뭔가 수치가 육안으로 확인되는 게 관리하기가 편하잖아요. 제 폰은 프로맥스라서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타이트하게 좀 좁긴 한데 어쨌든 이런 큰 폰도 나란히 충전이 가능하고요. 에어팟도 올려놓으면 무선 충전이 잘 됩니다. 다만 평소에는 얘 위주로 되다가 워치를 충전할 때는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줘야 충전이 되니까 이 점 유의하시고요. 사이즈와 무게는 요렇고 칼라는 화이트, 블랙 두 가지이며 1000mAh에 PD QC 3.0 급속 충전 시 최대 출력 22.5W의 양방향 고속 충전이고요. 포트는 C타입, 라이트닝, USB A타입 하나씩 있고 케이블은 라이트닝과 C타입이 같이 있어서 안드로이드, 아이폰 둘 다 문제없고 참고로 안드로이드 폰은 최대 15W 고속 충전이 되지만 아이폰은 7.5W, 애플워치는 2.5W로 충전되는 것도 참고해주세요.
아이폰은 항상 느려.
케이블을 보관자리에 넣어주면 이렇게 고리가 되고 핸드폰, 워치, 에어팟 다 무선 충전이 되고 특히나 포트에 구애받지 않는 점, 국제항공 표준에도 부합되고 여행 시에 이거저거 충전기 따로따로 안 챙겨도 그냥 요거 하나만 있으면 다 해결되니까 심적으로 매우 편하고 휴대하기도 간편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구입 방법은 더보기란 세 번째 링크 클릭하면 현재 상세 페이지 가격 26.6달러인데 얘는 스토어 쿠폰 1달러를 더 추가되어 할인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에서 쿠폰을 먼저 수집하고 구매하기로 넘어가면 구매 세이브 자동 할인 4달러는 바로 적용되고 프로모션 코드에 칼리아 03을 대문자로 입력 후 적용 누르시면 추가로 5달러 더 할인돼서 최종 16.6달러에 구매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Divoom ditoo pro 블루투스 휴대용 스피커입니다. 최종 할인가 45.24달러, 7일 무료 배송에 선착순 50대 가져왔습니다. 얘는 사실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외관이 옛날 미니 컴퓨터 같아서 너무 귀엽고 모니터 기능에 키보드 백라이트인 척하는 은은한 조명까지 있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 더 유명하기도 하죠. 근데 전용 앱을 사용하면 픽셀 아트나 애니메이션 등을 직접 만들어서 넣을 수도 있고 남들이 이쁘게 해놓은 걸 그대로 가져다 쓸 수도 있고 음악, 게임, 스톱워치, 음성 메모, 알람, 취침 타이머, 스코어보드, DJ 믹서 등 혼자 놀 때 심심하지 말라고 진짜 이거저거 다 넣어준 느낌? 하다못해 그냥 있을 때도 주변 소리에 반응해서 이렇게 괜히 자꾸 치게 되고 실제로 테스트 중에는 블럭 깨기에 빠져서
모가지가 아프도록 가지고 놀아. 어우, 목이야.
얘는 키가 몇 개 없어도 청축 스위치 기계식 키보드이기 때문에 타건이 경쾌해서 누르는 맛이 있고 키캡이 작기 때문에 아무 키캡을 교체할 순 없지만 이렇게 크기가 작고 키캡이 짧은 형태들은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슴슴하고 질릴 때쯤 이렇게 키캡 놀이하면서 분위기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조이스틱 너무 귀여워. 너 어떡하지?
배터리는 5000mAh이고 재생시간은 약 8시간, 아무키나 누르면 요 아래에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고 뒷공지에는 C타입 포트와 전원, 그리고 TF카드를 넣을 수 있는 포트들이 있는데 또 이렇게 예쁘게 커버를 만들어줬어요.
아주 귀여운 구석에 요모조모 있는 것이 아주 요물이야.
얘는 사기 전부터도 예쁠 줄 알았지만 진짜 너무 귀엽고 깜찍합니다. 이번에 21달러나 할인되니까 그간 찜했던 분들은 할인 기회 활용하시면 좋겠죠? 구입 방법은 더보기란 네 번째 링크 클릭하면 현재 상세 페이지 가격 67.24달러인데 얘는 스토어 할인 쿠폰 9달러가 있어서 상세 페이지에서 쿠폰을 먼저 수집하고 구매하기로 넘어간 후 프로모션 코드에 칼리아 04를 대문자로 입력 후 적용 누르시면 추가로 13달러 더 할인돼서 최종 45.24달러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번 알리 익스프레스 세일은 11월 11일 오후 5시부터 18일 오후 4시 59분까지 진행하고 이벤트 코드는 선착순 마감이라 구입하실 분들은 서둘러 주시고 만약 선착순 마감되어서 끝났을 경우 일정 시간 지나서 주문 취소나 미결제가 생겼을 때 다시 풀리는 쿠폰들도 있으니까 그때 다시 시도해 보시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주의사항은 상품마다 각각 코드 적용하고 따로따로 구매하셔야 상품마다 각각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단 코드 적용이 따로 필요 없는 제품과 같이 장바구니에 넣어서 카드사 할인 금액이 맞춰질 경우는 카드사 추가 할인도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또 제품이나 옵션에 따라 7일 무료 배송이 뜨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주문하셔야 하고요. 재고가 소진되거나 이게 안 뜨면 일반 배송이 되는 거니까 꼭 주의하셔야 하고 더보기란에 상품마다 표기해드린 각각의 할인들이 잘 들어갔는지도 꼭 확인하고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마블리님이 나오는 이 럭키박스 2,000원으로 구매해서 아이폰, 아이패드, 에어팟 프로 등 여러가지 경품을 랜덤으로 당첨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것도 한번 해보시면 행운이 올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요건 나도 해봐야겠다. 아이폰 15 나오게 해주세요.
모두 모두 좋은 기회 잘 활용하셔서 합리적인 소비가 되시길 바라고
럭키박스 되는 분 계시면 마음껏 자랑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